네, 골프가 쉬워지는 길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이 아이언에서의 적정 탄도 만들기인데요. 사실 이 아이언에서 이 탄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아이언에서 탄도가 맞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여쭤볼게요. 아이언에서 탄도가 맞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대체로 발생할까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아무래도 거리 손실?
맞아요. 너무 떠버리게 되면은 오히려 거리 손실이 있어요.
네.
그쵸.
그 첫 번째. 그 두 번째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은 채가 길어질수록 거리가 늘어야 되는데 똑같은 거리가 나오지 않을까?
정답. 두 분이 너무
<laughs> 예.
정확했나요?
정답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문제는 뭐 7, 8, 9번 혹은 6, 7, 8번 이 롱아이언이 될수록 거리가 좀 더 나가야 되는데 거리가 더 나지 않고 거리가 똑같이 나버리는 경우예요. 이런 고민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제가 해결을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 탄도가 너무 떠버리는 경우. 그러면 거리가 안 나죠. 탄도가 너무 떠버리는 경우는요, 먼저 숏아이언으로 조금 내려치는 느낌으로 탄도를 낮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따가 제가 다 설명드릴 건데, 두 번째로 롱아이언 될수록 거리가 똑같이 나가버리고 거리가 차이가 없다, 이런 분들은요, 반대예요. 반대로 공을 띄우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숏아이언을 낮게 치는 연습, 두 번째는 롱아이언을 띄우는 연습인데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먼저 정확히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 꼭 알아야 되는 사실이 있어요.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자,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최고점은 비슷할까요? 아니면 확실히 다를까요?
비슷할 것 같아요.
그쵸.
오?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지금 너무 쉽게 질문을 뻔하게 물어봐서.
<laughs> 상품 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선물 있나요?
아, 선물은 없습니다.
<laughs>
<laughs> 네, 롱아이언과 숏아이언.
아, 아쉬워. <laughs>
보통 이제 대체로 이렇게 알죠. 숏아이언 같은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볼을 쳤을 때 굉장히 낮게 출발을 하기 때문에
오.
음.
낮게 뜨는 게 맞는 거고, 반대로 숏아이언, 이거는 9번 아이언인데요. 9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4번 아이언에 비해서 로프트가 더 누여있죠.
네.
누여있기 때문에 쳤을 때 당연히
확실한 탄도 차이가.
오.
그렇죠, 지금같이 뜨는 게 맞다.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공이 지면으로부터 최고점, 가장 높아지는 지점은 스피드마다 다르겠지만 비슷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지면으로부터 한 30m 지점, 지면 최고로 올라가는 그 공의 높이가 30m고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일반적으로 25m 정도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먼저 이 롱아이언의 탄도를 띄우는 방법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일단 볼의 위치입니다. 롱아이언을 잡게 되면은 볼의 위치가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일부러 왼쪽 발 쪽에 굉장히 많이 놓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연습하실 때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쇼티를 만들어 놓고 왼발 쪽에 많이 놔보세요.
음.
지금같이 거의 저는 뭐 우드랑 유틸리티 정도에 놨는데요. 지금 제가 잡고 있는 클럽이 4번 아이언인데 한 5번 정도부터 5번, 4번 정도 되면은 왼발 쪽에 많이 놓고 치셔야 돼요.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가게 되면은 야, 이거 볼 못 맞출 거란 생각에 불안해서 계속 가운데 놓고 오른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찍어 치려고 하는데 이러면은 클럽별로 거리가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 5번 정도 혹은 6번, 5번, 4번 이렇게 좀 롱아이언 쪽으로 갔다 싶으면은 왼쪽에 확실히 놓는 이 방법을 이제 첫 번째로 쓰시고요. 두 번째는 준비 자세에서 헤드 뒤쪽에 공을 놓고요. 이 공을 이렇게 밀어내는 연습이에요.
어.
이 헤드가 뒤쪽으로 공을 밀어내게 되면요. 어떤 모습의 스윙이 나냐면요.
음.
정면에서 봤을 때 이 헤드가 굉장히 낮고 길게 그리는 그 원의 크기가 커지죠. 정면에서 봤을 때 확실히 작지 않고
음.
공을 미는 과정에서 스윙이 엄청 커집니다.
네.
확실히 길어지네요.
음.
그렇죠. 엄청 커지죠. 이렇게 되면은 임팩트에서 어떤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냐면요. 자, 탄도가 안 뜨는 이유는 이게 셋업이고 이렇게 자, 준비 자세에서 이렇게 손이 나가서 맞았을 때 탄도가 낮게 갈 수밖에 없어요.
어. 확실히 낮아요.
그렇죠. 손이 나가서 맞으면.
네.
거리 손해가 어마어마하겠네요.
그렇죠. 롱아이언이면은 어느 정도 탄도가 좀 뜰 줄 알아야 되는데 손이 너무 나가 맞으면 안 되고요. 이게 셋업이면은 올라갔다가 맞는 순간에도 비슷해야 돼요. 손하고 헤드의 위치가. 그러려면은 너무 꺾어서 올라갔다가 치는 게 아니라 좀 공을 뒤로 쭉 미는 느낌으로 길게 갔다가 쳐주면은 탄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음. 네. 오, 확실히 다르네요.
Good shot.
네, 탄도가
모두 다 원하는 <laughs>
<laughs> 맞아요.
굉장히 많이 뜨죠.
네.
네.
와.
<gasps> 거리도
그래서 절대 찍어치는 궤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연습을 해보시면은 이게 롱아이언 연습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왼발 쪽에 놓으시고 이 공을 두 개를 놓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두 개를 겹쳐놓고
미는 거네요.
공을 밀게 되면은 쭉 길어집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와서 쳐주게 되면은 탄도는 뜬다라는 거죠.
오. 샷.
탄도는 뜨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롱아이언에서 포인트는 임팩트 순간 때 손이 너무 앞서 나가지 않고 동일선상에서 만날 수 있도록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원을 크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gasps> 와.
음.
처음에 어렵다 보니까 티 위에 올려놓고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자, 두 번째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언에서 전체적으로 탄도가 더 엄청 높게 뜨면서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일단은 숏아이언 들어보세요. 피칭부터 9번, 8번 정도 숏아이언 잡으시고, 자, 볼 위치는 원래 두던 대로 두셔도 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7번을 가운데 두거나 뭐 8번을 가운데 두거나 하는데 가운데 놓고 한번 쳐볼게요. 자, 여기서 탄도가 뜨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 많이 떴네요.
<gasps> 너무 많이 떴네요.
음.
이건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
네.
자, 지금 최고점이 어느 정도 떴는지 한번 볼까요?
아.
자, 왼쪽 peak height를 봤을 때 35.5가 나왔습니다.
어.
정말 높이.
저 정도면은 좀 많이 뜬 거예요.
<laughs> 네.
거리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저거를 한 30 정도로 만들게 되면은 제 원래 거리가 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백스윙에서 길게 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오히려 짧게 가볼게요.
음.
그러니까 되게 다른 케이스죠. 아까랑은 완전 다른 케이스인데 오른발 쪽 앞쪽에다가 공을 놓고 이 헤드가 공에 닿지 않게 그냥 바로 걸어 올리셔야 돼요.
어.
백스윙이 되게 작아지겠죠. 이렇게 바로 손목 꺾고 팔꿈치 꺾으면서 바로 걸어 올리면은, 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되게 백스윙이 작아지는 느낌이 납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아까 롱아이언에서는 굉장히 큰 느낌이었지만 숏아이언에서는 조금 작아지는 느낌으로 들어주셔야 돼요. 뒤에서 봤을 때 차이가 확실히 나죠.
네.
많이 납니다.
그렇죠. 작게 들었다가 한번 쳐볼게요.
맞는 소리부터 확실히 다르네요.
아.
그렇죠.
정말요.
소리가 다르죠. 지금 굉장히 조금 들었지만 거리는 아까보다 더 많이 났고요.
오,
오, 29.8.
29.8 정도가 나왔어요.
29.8.
지면부터 이제 최고점이 거의 30m 정도가 저는 나온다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롱아이언이 됐든 9번 아이언이 됐든 한 30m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두 번째는 약간 시선을요, 너무 오래 고정 안 할 거예요. 고정을 하게 되면은 체중 이동이 될 수가 없어요. 시선을요, 볼이 맞는 순간 타겟 쪽으로 좀 빨리 빼볼게요.
음.
보통 이런 동작을 head-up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쵸.
그렇죠. 근데 숏아이언에서는 조금 너무 머리를 잡아놓고 치게 되면은 계속 걷어올리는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시선을 head-up하는 느낌으로 좀 시선을 빨리 빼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조합해 볼게요. 첫 번째, 길게 가지 말고
네.
짧게.
조금 바로 꺾고 꺾고 좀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이미지에는 굽었다가 떨어지면서 시선이 바로 빠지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오.
와.
Good shot.
좋은데요?
홀인원 들어와!
아!
아!
아! <laughs>
너무 잘했는데 아쉬워하시네요.
거의 저 정도는 concede죠?
<laughs> 네.
네.
줄 수가 없습니다. 그지만.
아, 저 정도 안 되나요?
<laughs>
아, 아쉽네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가 어느 케이스에 해당이 되는지 정확히 파악을 하신 다음에 알맞은 연습 방법 연습해 보시면은 아이언 적정 탄도 찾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 받으실 겁니다.